한옥마을 좋다.
전국적으로 하나밖에 없는 희귀한 거예요.
그거를
전주 비빔밥을 베이컨 깔아 구웠어요. 비빔밥 쌈이고요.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것. 감사합니다.
장갑을 안 꼈더니
쌈 하나 한 팩 더 주세요. 한 개짜리 있는
카드 되는 거예요?
아, 계좌 이체. 예, 예. 그럼 육천 원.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저희 비빔밥 구이 하나랑 식혜 하나요.
많이 뜨겁지? 언니 내가 놓게. 네. 덮으쇼.
어디 가서 사야 되지? 밥 싸먹어. 식혜 하나 살까?
식혜?
맛있, 맛있는 거 드실래요? 구이가 훨씬 맛있어요.
하나에 삼천 원이에요?
예? 두 개, 두 개가 한 팩 삼천 원.
한 팩만 주세요.
세 분이면은 하나씩 드시려면 한 개 더 드리고
한 개.
한 개 더 하고 사천오백 원.
아니, 딱 세 개 나온다.
어떻게 두 개만 드려요? 하나 더 드리고.
두 개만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혹시 포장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예, 예.
아니, 아니.
비싸잖아. 아, 비싼 게 맛있지.
맞아요.
맞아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응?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떤 건 크고.
맛있게 드세요. 전국에 하나밖에 없는 거. 예, 감사합니다. 젓가락 혹시 더 필요해요? 어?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구이가 맛있어. 비싸잖아, 구이가.
비싼 게 맛있죠.
예, 그러면요. 맛있으니까 비싼 거.
가야지.
예, 맛도 있어요. 안 누르면 버글버글버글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기에 정성이신 것 같아가지고.
네, 어깨 아프요.
그러니까 어떤 기계가 나왔으면 좋겠다.
네?
이거 대한민국이 아, 그러면요.
눌러주는 기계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게 기계가 대한민국 이거 한 대뿐이에요. 우리가 주문 제작을 해왔어. 전주 한옥마을 기와지붕 밑에는 어린아이.
구이 두 개.
구이 두 개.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게 두 개. 이거 두 개, 이게 한 팩이에요. 그러면 두 하나 더. 어서 오세요. 베이컨 조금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